왜 우리가 전인적 인간이 되어야 할까를 같이 짚어보고 싶습니다. AI 시대 이후에 우리 인간이 할 역할은 무엇일까? 이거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봅니다. 결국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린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우리가 시대적으로 우선 AI 시대가 도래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너무너무나 자주 이야기를 듣지만 사실 일상에서 잊어버릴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 요컨대 기후위기, 이 지구가 점점 병들어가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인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조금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는 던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급변하는 시대에 전인적 인간, 우리가 단편 지식을 빨리 소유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앞서기 쉬운데요. 전인적 인간으로서의 성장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인적 인간이라는 거는요, 지성, 감성, 의지, 요 세 가지의 마음의 요소를 골고루 갖춘 인간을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식과 정보를 그냥 알고 넘어가고 이제 이런 것이 아니라 그것을 깨닫고 지죠. 그것을 느끼고 정이죠. 행동으로 옮기는 의, 의지의 의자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잘 통합된 그런 인간상을 이야기합니다. 이 전인적 인간은요, 자기의 삶을 스스로가 주인으로서 살아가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지속 가능한 삶, 이 지속 가능이라는 단어가 참 의미심장한데요. 그냥 오늘은 용어로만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속 가능한 삶을 설계하고 또 그것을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리라고 저는 기대를 합니다. 이 전인적 인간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지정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몰랐던 거를 분명하게 깨닫고 또 이미 알고 있던 지식을 새롭게 확장하는 것. 몰랐던 걸 확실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얼추 대충 알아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앎이 기초가 돼서 그걸 확장할 수 있는 수준의 지. 그리고 정이라는 것은 이제 깨달음인데, 이것을 감정으로 받아들이고 그게 왜 우리 공동체의 삶에서 중요한지를 직접 체득하는 과정까지를 의미합니다. 의라는 것은 이제 실천과 행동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깨닫고 느낀 걸 바탕으로 하고 행동에 옮기는 그런 뜻, 의지. 그리고 지와 정이 잘 잡혀 있는 상태에서의 의, 행위. 엄청 중요한 것이죠. 사실은 그런데 이런 의에 의해서 우리가 하는 행위들은 다시 지와 정을 강화시키는 이 3요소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이 나선형 성장의 메커니즘을 우리 삶에서 좀 구현하게 만들어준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요, 정보를 얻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다시피요. 인터넷이나 SNS, AI 등 덕분에요, 정보와 지식 그 자체는 너무너무나 넘쳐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알기는 해도, 그러니까 지죠. 또는 감동받기도 잘하죠. 정입니다. 근데 결국은 그것이 융합돼서 무엇인가를 실천하는 단계로까지 가는 것은 그다지 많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아이캔 레벨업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찾아뵈려고 하는 것은 이 지정의가 흐름으로서 플로우로서 하나로 융합돼서 묶여가는데 조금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결국은 생각에서 실천까지인데요. 저는 이것을 5대 기초 능력이라고 칭한답니다. 전인적으로 우리가 성장을 하려면요, 균형 잡힌 역량이 꼭 필요해요. 어느 한 곳에 치우쳐서는 우리가 전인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아이캔 레벨업에서 우리가 그 균형 잡힌 역량을 위해서 5가지 기초 능력을 골라서 각각의 영역에서 지정의를 실천하는 방법을 꽉 담아낸 그런 콘텐츠를 앞으로 여러분들께 송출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 번 좀 썼던 용어인데요. 생각의 힘이에요. 생각력이죠. 결국은 이해와 생각이 결합된 그런 영역인데요. 과거 기억의 다양한 정보를 아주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큰 틀에서의 사고력을 키우고요. 또 깊이 있는 이 생각 이어가기를 통해서 단순한 정보 습득을 넘어서 자신의 지식을 스스로 좀 재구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가고요. 두 번째, 이 생각만 해서는 답이 안 나오죠. 당연히 실행력입니다. 이 실행력, 실천력은 우리가 매일 루틴을 잘 관리하고 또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이나 이런 것들을 극복해서 이것을 저는 이제 행복의 기본 지수라고 칭하는데, 이 행복감을 높이는 그런 방법도 깨달아가고 또 그것을 실천할 수 있게 함께 유용한 콘텐츠들을 주고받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제가 요것은 연구력이라고 칭하는데 탐구력이라고 보통 생각하는 겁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연구는 뭐 교수나 연구자들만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독일 사회처럼 전 국민이 자기가 필요한 것은 책을 통해서 또 몇 권의 책을 같이 읽으면서 그 안에서 멋진 지혜를 찾아내고 문제 해결의 방향을 찾아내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해야 되거든요. 특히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 이거 너무너무나 필요하다는 걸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정보를 그냥 나열하는 수준이 아니고 자료 조사를 하고, 그래서 통합적 읽기, 그러니까 책 한 권을 읽는 게 아니라 책이나 강의를 듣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인터넷에서 얻은 정보들 이런 것들을 좀 종합해서 읽어내는 능력, 그리고 그것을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자기식의 서사, 자기식의 스토리로 그것을 재구성하는 editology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방법을 익히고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그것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연구력으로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게 아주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요. 당연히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 이제 사회적 역량이라고 칭하는 관계력입니다. 결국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총칭하는데, 공감과 환대 관계학이라고 제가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만, 어떤 스킬을 생각하기보다는 공동체 감각을 갖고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신뢰하고 책임을 나누고 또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궁극적으로는 타자공헌을 하는 그런 지향을 갖는 것이 결국은 관계력을 키워가는 핵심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거를 <laughs> 제일 중시해요. 향유력, 노는 능력입니다. 쉬는 능력이기도 하고 여행 가는 능력이기도 하고요. 결국은 문화예술이나 스포츠나 일상의 취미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런 것도 결국은 우리 자신을 잘 충전시키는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여행을 갔는데 여행이 가족을 위해서 노동하는 그런 것일 수조차 있거든요. 결국은 이것도 우리가 잘 지혜를 만들어내고 습관처럼 자신을 쉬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된다고 저는 아주 강조를 합니다. 노동이나 생존 이 정도의 차원을 넘어서요, 삶 그 자체를 감각하고 즐기는 그런 단계로 우리를 좀 성장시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5가지 능력은요, 서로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하나로 쭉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인데요. 생각을 깊이 하다 보면 연구가 필요해지고요. 연구의 결과를 행동으로 옮기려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 중요해지고요. 또 이걸 지속하려면 문화를 향유하면서 재충전을 또 하셔야 되는 것이죠. 이런 선순환을 끊임없이 이어주는 핵심이 바로 지정의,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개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전인적 인간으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제 어떤 세계인지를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우리가 전인적 인간이 되어야 할까를 마지막으로 좀 같이 짚어보고 싶습니다. AI 시대가 다가오면요, 많은 전문 지식이나 단순한 업무, 이거는 AI가 대체할 가능성이 아주 크죠. 여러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건데요. 그렇다면 AI 시대 이후에 우리 인간이 할 역할은 무엇일까? 이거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봅니다. 결국은 삶의 태도, 또 라이프 스타일, 또 나만의 이야기, 이것이 AI와 함께 공존하면서 거꾸로 우리의 그 이야기가 AI를 통해서 더 풍부화되는, 결국은 인간이 주체가 되면서 AI가 비서가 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열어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그 지식을 어떻게 내 삶 속에 흡수하고 또 다른 사람과 어떻게 공감하며 결국은 어떻게 행동으로 실천하느냐, 이것이 AI 시대, 로봇 시대에 인간에게 더 요구되어지는 하나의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마시고요. 우리는 결국은 공동체 속에서의 지속 가능성, 이것도 중요한 과제로 꼭 인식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환경적인 지속 가능성, 이거 놓쳐서는 안 되죠.
자원을 효율적으로 써서 자연환경을 보존하려는 그런 의식 있는 행동들 우리 삶 속에 당연히 잘 세팅해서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할 것이고요. 사회적 지속 가능성은 우리가 교육, 보건, 인권 문제 이제 이런 것들인데, 이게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관심을 갖고 결국은 우리 공동체 전체가 건강하게 발전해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이것 역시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경제적인 지속 가능성, 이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한국이 이제 선진국이 되다 보니까 이런 위기의식이 조금 적으실 수도 있는데요. 결국은 효율과 생산성 그리고 미래의 수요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지속 가능한 경제 모델을 현재는 너무 금융자본주의가 판치는 그런 한국 사회이거든요. 이것을 장기 모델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지혜도 우리 함께 나누고 또 우리 가슴속에 잘 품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이 문화적 지속 가능성인데요. 지역문화유산을 지키고요. 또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우리 삶 속에서 또는 예술적 행위들을 통해서 함께 만들어가는 이것 역시 앞으로 적극적으로 추구해 간다면 우리의 삶 자체가 더 풍요롭고 지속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전인적 인간으로 성장을 한다는 것은요, 자신만의 라이프스타일을 잡아가면서도 내가 속한 공동체와 환경, 이것을 생각하면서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우리가 I can level up이라는 매일매일 하나씩 아주 내용이 꽉 찬 그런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구독해서, 저는 이걸 매일 공부라고 강조하고 싶은데요. 매일 공부의 일상을 잘 살아가실 수 있도록 서비스 하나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우리의 일상이 어때야 되는지에 대한 하나의 제안을 좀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I can level up을 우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은요, 이런 질문에 대한 조금 근원적인 답을 공부의 과정을 통해서 한번 함께 찾아봅시다 하는 제안을 드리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과 앞으로 나누려고 하는 컨텐츠는요, 단순한 지식 전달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 정, 그리고 의, 결국은 실천까지 함께 이끌어주는 그런 통합적인 콘텐츠를 앞으로 지향하려고 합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5시에 열릴 거예요. 평일 5번 발행을 할 예정이고요. 매일 여러분들이 꾸준히 읽고 그것을 조금 공부하고 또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루틴을 적극적으로 구성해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I can 모닝 루틴을 새벽 5시부터 6시 반까지 하는 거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아침에는 모닝 루틴으로 아침을 활짝 열고요. 저녁 5시에는 양질의 수준 높은 컨텐츠를 가지고 저녁 공부를 간단하게 해서 저녁에는 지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우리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구독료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했습니다. 한 달에 20개의 소논문 수준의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것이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그 공부 재료를 쉽게 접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5,900원으로 가격을 책정을 했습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접근하실 수 있고요. 또 양질의 콘텐츠를 우리가 계속 구축해 가려면 저희 쪽에서도 기본 자원을 확보를 해야 되니까 적절한 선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관점은 넓게, 생각은 깊게, 또 단순한 정보와 지식을 넘어서 실천으로 이어지는 인식 사이트 아이캔 레벨업과 함께 여러분들 매일매일 공부로 성장해가는 그런 일상을 살아가시기를 권합니다. 매일 쌓이는 콘텐츠를 여러분들 보고 계시면요, 무엇을 어떻게 실천해야 하지 하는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점점 찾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얘기를 하나 더 첨언하고 싶은데요. 전인적인 삶은 혼자 힘으로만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는 동시에 지금 이 순간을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요. 지금부터라도 생각을 넓히고 또 마음을 활짝 열어서 서로 감동을 느끼고 또 서로 함께 행동으로 옮겨보는 그런 전인적 인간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변화하는 시대, 이 아이캔 레벨업에서 전인적 인간으로 성장하는 첫걸음을 꼭 함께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정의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키면서 더 나은 삶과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관점은 넓게, 생각은 깊게, 단순한 정보와 지식을 넘어서 실천으로 이어지는 인사이트, 이제 그 길을 걸어볼 차례입니다.